친구들 안녕! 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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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이 꺼비! 친구들, 꺼비 형이 돌아왔어요. 친구들, 오늘 꺼비 형하고 신나게 놀 준비 됐나요? 목소리가 너무 좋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꺼비 형하고 신나게 놀 장난감은요, 수폭. 친구들, 오늘 이 하늘에서따온 아이스크림 가지고 꺼비 형과 즐겁게 놀아볼까요? 꺼비 꺼비 꺼비! 두꺼봐 두꺼봐. 와, 꺼비형 꺼비형, 우리랑 같이 놀아요. 그래 그래, 우리 놀러가자.
아, 잠깐만요, 꺼비형. 나 놀기 전에 배가 고파서 그런데 맛있는 것 좀 줄 수 없어요?
맛있는 거? 그럼 너네가 좋아하는 게 뭐야?
아, 우리는 아이스크림 밥을 좋아해요. 아이스크림 밥 좀 주세요.
아이스크림 밥? 응, 알겠어. 그러면 꺼비 형이 맛있는 아이스크림 밥을 너희들에게 만들어줄게. 와! 우! 오, 친구들! 아, 오늘 몬스터 친구들이 꺼비 형한테 맛있는 아이스크림 밥을 만들어 달래요. 그러면 한번 꺼비 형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밥 몬스터 친구들에게 주기 위해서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꺼내보자. 퓨! 뭐가 있나? 오! 오, 이렇게 아이스크림 컵이 있어요. 아이스크림 컵도 이렇게 있고요. 또 그리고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는 오! 롤러 같은 것도 있고요. 짜잔! 이야, 이런 모양도 있어요. 아이스크림을 여러 개로 만들 수 있게끔 돼 있나봐요. 와! 이게 아이스크림 밥을 만들 수 있는 재료예요, 친구들. 자, 우리 이렇게 멋진 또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재료로 우리 몬스터 친구들에게 맛있는 밥을 만들어 볼까요?
자, 친구들 보면 이 안에 지금 하얀색 우리 손에 묻지 않는 눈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한번 찢어볼게요. 여기 보면 찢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쉽게 잘 찢어져요. 한번 짜잔 해가지고 와, 얘도 꺼내고요. 맛있는 밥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꺼내고, 그리고 아이스크림 밥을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우리 이렇게 아이스크림 모양을 이렇게 또 만들 수가 있네요, 친구들. 이것도 꺼비형이 한번 찢어볼게요. 이렇게 잘 찢어지니까 자, 이렇게 도구들을 다 꺼낼 거예요. 아이고, <laughs> 떨어졌어. 자, 이렇게 도구도 이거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 수 있는 콘. 그리고 또 보면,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것도 친구들 이렇게 잘 뜯을 수 있으니까 얘는 뭘까? 얘네들은 지금 보니까 아이스크림이나 아니면 또 여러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가지 도구가 있네요, 친구들. 자, 이걸로 한번 멋있게 맛있는 밥 아이스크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얘를 퉁퉁해서 유! 이러면 넣어볼 거야. 여기다 한번 팍. 이렇게. 친구들, 이거는 지금 꺼비형이 케이크를 한번 만들었는데 케이크 모양처럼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툭툭툭툭 쳐가지고 짜잔! 와, 케이크 모양이 나왔어요. 와, 진짜 예쁘죠? 친구들, 우리 몬스터에게 줄 친구들 그 아이스크림 밥에 이걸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여기 보면은 키위, 딸기, 뭐 포도, 오렌지, 수박 이렇게 있는데 꺼비형이 한번 이걸 맛있게 이 케이크 위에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친구들 이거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칼이 필요하거든요. 이 칼은 혼자 하면 절대 안 되고요. 엄마나 아빠에게 꼭 말해서 잘라달라고 하세요. 꺼비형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자자, 꺼비형 키위 좋아해요. 친구들은 키위 좋아해요? 자, 키위도 하나, 둘, 셋, 넷. 키위 5개 할까? 5개 키위하고, 자, 그 다음에 오! 진짜 수박. 꺼비형 수박 엄청 좋아하는데 나중에 꺼비형하고 수박 같이 먹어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5개 됐어요. 5개 하고. 친구들, 이렇게 맛있는 과일들이 있는데요. 이 과일들을 한번 케이크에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뭐 딸기를 이렇게 올려보자. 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 여기다 박아보고.
완성! 우리 몬스터 친구들아, 꺼비형이 만든 아이스크림 케이크밥 먹으러 와. 빨리 와! 짜잔! 야, 꺼비형이 만든 아이스크림 케이크밥이라고 해야 되나? 야, 이 밥 맛있게 먹어.
고마워요, 꺼비형. 너무 맛있어요. 냠냠냠냠.
잘 먹는데. 아우, 꺼비형. 나는, 이거 딸기 싫어요. 포도도 싫어요. 난 그냥 수박만 주세요. 야야야, 너 지금 이런 거 잘 안 먹으면 너 얼마나 튼튼해지지 않는지 알아? 나 그래도 싫어요.
랄랄랄랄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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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너 뭐해? 빨리 와서 먹어.
아이, 아이, 나는 지금 놀면서 먹을 거예요.
놀면서 먹는 게 어딨어. 밥 먹을 때는 가만히 앉아서 먹는 거야.
아유, 난 싫어, 싫어. 놀면서 먹을 거야. 야야야야.
아, 정말. 아, 참. 야, 그래도 이거 케이크 다 먹은 다음에 오늘 다 같이 우리 달리기 놀이 할까?
와! 와, 달리기 놀이, 달리기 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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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요. 나도 좋아요. 그러면 빨리 빨리 먹어, 알겠지? 빨리 먹고 우리 달리기 놀이 하자. 근데 너 그거 알아? 너 제대로 안 먹으면 너네 둘 니네 분명히 달리기에서 많이 힘들걸.
아,
에이, 난 안 힘들어, 안 힘들어.
나도 안 힘들어, 나도 안 힘들어. 나는 빨리 골고루 먹어야지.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자, 우리 몬스터 친구들 준비됐나요?
예, 준비됐어요.
우!
예.
자, 우리 한번 하나 둘 셋 한번 뛸 거예요. 자, 알겠죠?
아, 나는 자신 있어. 내가 밥은 제대로 안 먹었지만 그래 뛸 수 있어.
나도 달리기 자신 있어. 내가 골고루 먹지 않지만 나는 잘 뛸 수 있어.
난 정말 자신 있어. 난 정말 골고루 다 먹었으니까 정말 잘 뛸 수 있어.
자, 준비 시작!
예.
어휴, 골고루 먹지 않았더니 너무 힘들어. 어휴, 어휴.
아유, 아유, 아까 놀기만 하고 먹지 않았더니 아유, 너무 힘들어. 난 골고루 먹었어. 난 아직도 힘이 좋아.
어,
쪼! 아유, 아유, 난 이제 먹을 거 앞에서 맛있게 먹고 놀지 않을 거야.
나는 이제 골고루 먹을 거야. 아유, 너무 힘들다.
에.
친구들 어땠나요? 재밌게 놀았나요? 친구들 밥을 먹을 때는 절대 뛰지 않아요. 그리고 밥을 먹을 때는 골고루 다 먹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야 운동할 때도 또 그리고 뛰어놀 때도 신나게 놀 수가 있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 꺼비 형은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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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꺼비! 친구들 안녕!